채식이 더 건강하다. 그래서 고기를 줄여야 오래 산다. 이렇게들 많이들 알고 계시죠. 그런데 80살이 넘은 어르신들만 따로 보니까 이 공식이 꼭 맞지 않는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중국에서 80살 이상 노인 5,000명이 넘는 분들을 10여 년 동안 추적 관찰한 대규모 조사입니다. 연구진은 이분들을 잡식 즉 고기와 생선을 같이 먹는 분들, 채소와 곡물 위주로 먹는 분들, 그리고 거의 고기를 안 먹는 완전 채식족으로 나눴습니다. 그 다음에 누가 100살까지 살아가는지를 비교해 본 것입니다. 결과는 의외였습니다. 고기를 아예 끊고 채소 위주로 드신 분들이 고기도 같이 먹는 분들보다 100살까지 살아갈 가능성이 눈에 띄게 낮았습니다. 운동 습관이나 담배 같은 요소를 다 반영하고 계산해도 엄격한 채식만 하는 쪽이 잡식인 쪽보다 100세 생존 가능성이 낮게 나왔습니다. 특히 80살이 넘은 뒤 몸무게가 많이 빠진 저체중 노인에게서는 차이가 더 뚜렷했습니다. 마른 편인 노인이 매일 조금씩이라도 고기를 먹는 쪽이 100살까지 살아갈 가능성이 훨씬 높게 나왔다는 것입니다. 연구진은 이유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나이가 많이 들면 근육과 체력이 빠르게 줄어들고 단백질과 에너지와 비타민과 미네랄 같은 영양소를 더 충분히 채워줘야 합니다. 그런데 이 시기에 동물성 식품을 너무 엄격하게 끊어버리면 필요한 영양을 채우기가 오히려 어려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채소가 중요하지 않다는 뜻은 아닙니다. 같은 연구에서 매일 채소를 먹는 습관은 그 자체로 100살까지 살아갈 가능성을 크게 높여주는 것으로 나왔습니다. 정리하면 채소는 매일 챙기는 것이 좋고 여든 이후 특히 마른 편인 어르신에게는 고기도 너무 겁내지 말고 조금씩이라도 함께 드시는 잡식 식단이 생존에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다는 메시지입니다. 다만 이것은 많은 사람을 평균 내서 본 연구 결과일 뿐 개개인의 병력과 콜레스테롤 수치와 심장 질환 여부에 따라 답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당뇨나 콩팥이나 심장 질환이 있는 어르신이라면 무조건 고기를 늘리는 것이 아니라 주치의와 상의하면서 채소와 단백질과 곡물의 비율을 나에게 맞게 조절하는 것이 더 중요하겠습니다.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